천안 삼거리공원 명품화 사업은 현 박상돈 시장의 취임 이후 전임 시장이 추진하던 사업과는 약간 방향이 바뀐 게 사실이죠. 이것을 놓고 천안 삼룡동 주민들이 원안대로 추진해 줄 것을 요구하고 나섰고, 급기야 이곳을 지역구로 둔 김선태 시의원이 삭발을 감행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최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천안 삼거리공원 명품화 사업은 지난 구본영 전 시장 시절 추진을 시작해 당초 지난해 7월 착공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상돈 현 시장이 4.15 보궐에서 당선된 이후 상황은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박 시장은 기존 원안인 674억 원의 예산에서 199억을 삭감시키며 사업의 변화를 꾀하기 시작했습니다. 삭감된 예산은 코로나19 시국에서 힘들어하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쓰면서 분수와 미디어월, 삼남길 조성을 없애고 대신 녹지 비율을 높인다는 것이 현 집행부의 복안입니다. 이에 대해 이 지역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선태 시의원과 주민대표들은 크게 반발했습니다. 김선태 의원은 주민대표 한 명과 함께 지난 17일 삭발까지 감행하면서 단호한 원안 쟁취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님이 보궐선거로 당선되시고 삼거리공원 명품화 사업을 재고하라는 말 한마디에 199억 원의 예산이 감액되어 475억 공원 사업으로 변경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동남구 주민들의 분노와 허탈감은 하늘에 닿아 있고 행정의 신뢰는 땅으로 곤두박질치고 있습니다.
집행부와 시의회 간의 갈등은 25일부터 열릴 천안시의회 임시회에서도 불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현 명품문화공원 조성 추진단을 도시건설사업소 공원녹지과로 편입시키는 등의 조직 개편안도 이번 의회에 상정돼 있어 의회와 집행부 사이의 갈등은 본격 궤도에 오를 전망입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